저기 화났어요?
그쪽이랑 별로 말하고 싶지 않아요. 따로 가요.
나랑 얘기 좀 해요.
택시 타세요.
저기요. 나한테 화 많이. 정진아 씨, 여기 선반 마무리됐는데 어떤지 좀 봐줘요.
괜찮네요.
저기 언제까지 나랑 말 안 할 거예요? 앞으로 일주일, 이주일, 한 달, 아니면 계속 쭉.
다신 나 건들지 말아요.
야, 이 동네 이런 데가 있었네.
오빠 안 가?
강진 씨가 찾은 데잖아. 차 마시고 가자.
일회용밖에 없네요.
여기 한번 꾸며봐요.
전 됐어요.
응, 소연아. 얘가 왜 또 대낮부터 이러냐? 야, 인마, 사랑하지 그럼. 내 친구 소연이를 내가 사랑해주지 않으면 누가 사랑해주냐? 어, 그래. 내가 다음 주에 서울 한번 갈게. 어, 좀 자. 어, 그래. 진아야!